안녕하세요. 달래정원입니다. 오늘은 캐빈카이저대품을 찍고 있어요. 이렇게 큰 아이는 아마도 보실 수 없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. 자구를 8개나 달고 있고요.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되면 전체적으로 분홍빛을 띠는 아이가 캐빈 카이저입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같은 날 들어와서 같은 흙으로 심은 아이들이에요. 요거나 요거나 거의 같아요. 근데 요 아이를 보세요. 석 달 열흘 물도 못 얻어 먹은 아이 같죠. 물도 똑같이 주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차이는요, 제가 이 아이를 여기 뒀다 저기 뒀다 이리 옮겼다 저리 옮겼다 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자리를 못 잡았네요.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? 분갈이를 하셨으면 그 자리에 마냥 두셔야 합니다. 그래야 이렇게 예뻐지고 주는 물도 잘 받아 먹고 하는 거지요. 요거는요, 호피 마리아 금이에요. 요 아이도 한 달 전에는 아주 볼품이 없었는데 지금 보니 많이 이뻐졌네요. 이 시기가 아이들이 거의 다 파랑둥이입니다. 요렇게 파랑둥이에요. 거의가 다 그렇습니다. 요렇게 보시면 전부 다 파릇파릇하죠? 성장기랍니다. 자구도 막 달고 있고요. 몸도 막 키우고 있고요. 열심히 나름대로 크고 있는 중입니다. 강제로 물을 들이기보다는 계절이 이렇고 우리나라 환경이 이러니까 이 시기에는 파랗다는 것 좀 이해해 주시고 물은 가을에 드리자고요. 감사합니다.